현재 사 승 영 패.
제이나, 그 상대는 우석.
명예롭게 싸우리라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음, 음, 허허. 이대로 가도 무난할 것 같긴 한데 이 코스트를 하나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. 하나 빼자. 좋아! 정했어! 아, 또 이 코잖아. 얜 나중에 나와야 되는데. 이건 동전을 써줘야 합니다. 가라 부관. 아니야, 너로 갈래? 너로 가자. 아닌가? 얘로 갈래? 상대 이 코가 될 거란 말이야, 다음 턴에. 그럼 이거 하자. 그냥 무난하게.
저승으로 데려가 주마.
아, 그건 사고였다고? 어?
얘는 나중에 써도 무난해요. 초반에 쓰기에는 너무 데미지가 약하고 리스크가 좀 커서 이걸 하고 정리를 합시다.
집을 남기는 걸 좋아하십시오.
죽음과 마주해라.
이런 개떡 같은. 야!
이거 정말 화끈하군요.
그러니까 얘가 세 개를 지금 그렇게 했잖아. 뭐야, 씨발. 아, 운 좋네, 이 새끼. 야, 세 개를 강화시켰잖아요. 그럼 나머지 한 장은 주문 카드라는 거야. 이거로 갈까요?
걱정 마십시오. 해결사가 왔습니다.
<clears throat> 나머지 한 장이 설마 신, 지능검이구나. 아씨, 망했네. 아, 이거 쳐둘걸. 아, 후회된다. 에이, 그래도 뭐 이거랑 영능 쓰면 되겠다. 어허. 정신지배 기술사. 주문사수. 얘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. 아, 미치겠네. 어차피 광역기가 있는데
글쎄요.
기술자 한번 갈까? 주문사수를 할까? 기술자 한번 가죠.
둘 다 스탯은 비슷해. 이 판 느낌이 안 좋습니다. 상대가 무기를 꼈어. 그러면 무기 한번 끼면은 보통 두 턴 동안은 모든 하수인을 제거하거든. 한 턴에 한 마리씩. 그래서 안 좋죠. 지능검으로 얘 정리할 수 있거든, 지금. 하, 어떡할까? 이거하고 이걸 할까? 그게 낫겠죠?
어쩌죠?
일단은 잡는 건 맞아.
어떻게
삼 코를 이제 뭐 할 거냐인데, 돌진을 할래? 지능을 할래? 하수인 깔자. 그게 낫겠지? 그래, 그러자.
공격 준비 완료.
지금 드로우 타이밍 아닌 것 같다. 필드 계속 먹어야 된다. 되게 안 좋네요. 지금 조건부가 굉장히 많아. 얘도 격려해야 되고, 얘도 드로우를 먼저 해야 된다는, 얘도 상대가 네 마리나 소환해야 된다는 엄청난 리스크가 하나씩 있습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전제 조건은 이렇게 되면 얘 버려야 되나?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. 어차피 나에겐 코도 기수가 있거든. 코도 기수를 기다리자. 가자!
오늘 바로 지원하게라.
오늘 바로 지원하게나. 얘는 이걸로 잡을 수밖에 없겠지? 왕축 같은 거 쓰지 마라 제발. 소원이야. 야, 무난. 아이 개자식. 아니야, 이러면 불기둥의 그림을 그릴 수 있단 말이지. 이거 각도 볼 수 있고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와, 이 새끼 일부러 영능만 쓰는 거 봐라. 양아치네. 일부러 이 새끼 광역기 나올 것 같으니까 저렇게 하는 거야. 아이씨, 양아치 새끼.
글쎄요.
이 사과를 네 머리
가자! 단검 얘한테! 얘 아니면 얘! 둘 중, 아, 그렇지. 사분의 이 확률인데 이분의 일이니까 가능하겠지.
어허. 애도를 한다고.
아, 그건 사고였다고? 어?
거봐, 여기 하수인 몇 갠데 일부러 소환 안 한 거야, 쟤는. 어? 단검각? 할까요? 이걸 할까요? 이걸 하죠. 그게 낫겠죠? 얘 해, 해봤자 신성화 나오면 좆되거든. 저렇게 각을 잘 재는 친구면 분명히 신성화가 있을 확률이 높아.
같은 야!
저 새끼 불기둥 의식해가지고 필드 장악 못하니까 저렇게 되는 거 아니여. 장악했어도 내 불기둥에 뒤졌겠지만. 천벌의 망치를 얘한테 먼저 쓴다고?
어, 안 돼.
얘를 그렇게 치기 싫어? 음, 오케이, 오케이. 이건 얘 먼저 내가지고 괜히 얘한테 침묵당하면 삿되니까 얘 먼저 쓸까요? 일단은 이 코는 무조건 얘한테 써야 되거든?
글쎄요.
하, 고민된다, 고민돼. 아니, 너무 약한데. 아니면 얘를 정리 안 하는 것도 방법이야.
어쩌죠? 어떻게 한담?
신성화 각 나올 텐데. 어떡하지?
시간이 별로 없어요.
명치 가자. 뭘 고민해. 명치 달리면 되지. 어차피 난 광역기가 있는걸? 필드 먹어봐라, 임마. 못 먹는다. 어지간히 해서. 너가 그렇게 불기둥을 의식하면 하수인 내지 마.
빛이 너를 인도하리라.
어이구! 아이, 괜찮아. 놀래지 마. 이길 수 있어. 흥분하지 말고 불기둥을 조져. 알았지? 지원합니다. 사이다야.
아, 이거 먼저 해도 괜찮았겠다. 아, 그러네. 이거 먼저 할걸. 씨. 이러면 쓸 일이 없게 되잖아. 아, 젠장. 실수한 것 같아.
에러 삼십칠.
그래도 이득이긴 이득이야. 아, 얘부터 할걸. 아깝다, 아까워. 아니야, 근데 이게 잘, 뭐야, 씨. 존나 세잖아. 그래도 이게 잘 된 걸 수도 있어. 얘가 이제 광역기 없구나 하면서 달려들 거라고. 아, 또 연맥이면 되지, 그러면. 뭐 나중에 내야겠죠? 어? 나중에 안 내도 돼. 정리할 수 있잖아. 하하! 지금 해도 된다.
어쩌죠? 어떻게 한다?
이건 나중에 내도 되고. 그게 맞는 것 같아. 영능부터 씁시다. 그게 맞을 것 같아. 그리고 이걸로 박아.
그 한숨은 손에 준비.
야호! 완벽해, 완벽해! 얘한테 들어가길 원했어, 나는. 얘가 침묵당할 수도 있으니까. 좋아, 좋아.
승리는
야, 이겼다! 오승 영패! 크, 지린다, 지려. 금색, 캬, 골드다.